우리 같은 핏줄? <laughs> 빨리. 잘못했어요. 못하겠어요.
정이죠?
네.
오케이. 뭐야, 스토커예요? 왜 이래 부담스럽게. 저기 소화제 만드시고 계신 것 같아.
수수야.
왜요?
사고 쳤다.
사고 쳤어 또? 뭐 사고를 혼자 있어도 치고 둘이 있어도 치고.
여기 파티야.
아휴, 못 살겠다. 저는 시집 가겠어?
왜?
왜? 코코볼 세상 하는 거야?
코코볼 한 개인가 코코볼 두 개인가.
코코볼 두 개인가 코코볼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다 쓸어. 뭐 노래 부를 데가 어딨어 지금.
그거 벌레예요.
벌레가 더 이상하지.
이거 지금 촬영 중인가요? 아, 한 번만 꺼주시면 안 될까요? Nope. 볼링. 볼링. 죄송합니다, 원장님.
이게 뭐야?
한 봉지는, 아, 두 봉지는 흘린 것 같거든요.
신기한 연이 장난이야?
죄송합니다.
환이 그렇게 만만해?
<laughs> 죄송합니다.
6학년이 웃겨?
내가 그렇게 이렇게 만만한.
헤이! 원장님, 제가 볼 때는 전혀 반성 안 하고 있습니다.
원장님 너무 죄송하잖아요. 너무 죄송해요. 아, 너무 죄송해. 정말 죄송해. 원장님 보고 화내지 말아주세요. 전 오늘부터 지금 하루 시작했습니다. 촬영 중인가요, 혹시? 하루를 보낼 때 사고를 치면서 시작을 해요.
아침에만 치는 것처럼 얘기하시네요?
지금 아침이잖아요.
3시 24분. 아주 갈아 먹어버려야지 그냥. 원장님, 내가 몇 번 가라겠지? 맞다, 1번. 아니, 1번에 김치도 있습니다.
이건 할게요. 아니, 사람을 하루라도 안 괴롭히면 안 되나 봐. 양아치야.
문이 닫힙니다. 문이 열렸습니다. 원장님 올라가십니다. 정신이 나갔구나.
지수쌤 한 번만 해주세요.
왜 정신이 나갔어요?
왜 이러는 걸까요?
체크. 누가 나간 걸까요? <laughs> 내가 볼 때는 우두머리인데 팀장님이.
같은 평강특식끼리 그러지 맙시다.
맞아, 우리 같은 핏줄. 그쪽은 뭐예요?
봐봐, 해봐봐.
우린 같은 핏줄. <laughs> 빨리. 같은 핏줄. 평강
잘못했어요. 못하겠어요. 나 눈물 났어. 나 진짜 눈물.
투시.
아니, 이거 왜 해야 되냐고요. 아니, 자꾸 체크할게요. 죄송해요. 안 까불게요.
평강 투시.
아, 진짜 힘 빠져. 그만하라고. 엄마도 다룬다. 2, 4, 6.
우리 언니?
침대를 제일 끝까지 올려놓고 가요. 왜냐면은 유나니가 청소를 하기 편하게. 여기 아침에 꺼내놓은 솜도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요. 슉! 나 이거 선임 맞냐? 나 이거 선임 맞냐? 나 언니 맞냐? 너 자꾸 그래봐. 가만 안 둔다 너. 야!
못 나와. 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
안 까불 거라고.
어.
아, 야, 돌리기만 하면
들어가려나? 뭐? 봐봐. 이래서 놀란다니까?
괴롭히지 마.
우리 핸드폰이잖아. 우리 핸드폰.
괴롭히지 마.
괴롭히지 마. 입냄새. 아, 겁나 웃겨 진짜.
죄송 계속 몸 풀고 있어.
숨 쉬운다.
왜?
왜? 뭔 일 있었어요?
빨리빨리 안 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거잖아.
김지수 다큐멘터리 하나 찍어요.
김지수 오늘 뭐 먹었어?
꽃분이 다큐.
안 먹었어요.
왜?
그냥.
왜?
네?
왜?
아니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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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